자, 그럼 일본군 가만히 있었겠어?
의병들 잡겠다고 혈안이 됐어.
그 홍대장이라는 놈, 그놈부터 당장 잡아와!
근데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 오늘은 삼수갑산, 내일은 북청, 모레는 봉옥골, 완전 신출귀몰이야.
이 의병대에 차도선이라는 분이 계셨거든. 그분의 손녀를 우리가 직접 만나봤어.
나는 홍범도, 날아가는 홍범도, 뛰는 차도선. 하루 저녁에도 천리씩 뛴다고 별명이 차천리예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우리 할아버지를 잡으려 하면은 이 산에 차도선이 있다 했는데 거기 가면은 하면 저 산에 있다 해요.
와, 그새 간 거야?
그러니까 잡지를 못한대요. 그렇게 날씨했대요.
천리면은 400km 아니야?
심리가 4km니까
여기서 부산.
그 정도 거리지.
서울에서 부산.
그래서 일본군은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어.
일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가장 비열한 방법을 썼겠지.
가족 건드리는 거야?
홍범도의 집에 순사들이 들이닥쳤어.
아내를 경찰서로 끌고 가서 고문실 의자에 묶었어.
일본 순사들이 밖으로 나가는가 싶더니 볏짚을 들고 들어와. 그걸 발가락 사이사이에 끼워. 그리고 어떻게? 불을 붙여.
아이고, 얼마나 고통스럽겠니 그게. 그래도 이를 꽉 물고 버텨. 순사들이 막 발로 차고 몽둥이가 날아오고.
근데 순간 아내 입에서 피가 흘러. 왜?
혀를 깨물어.
그래.
혀를 깨물었어. 스스로. 혹시라도 이 고통이 못 이겨서 내가 입을 열게 될까 봐.
그렇게 옥에 갇힌 아내는 며칠을 못 버티고 숨을 거뒀어. 자, 그런데 불행은 겹쳐서 온다고 하잖아. 홍범도 장군의 일지 한번 읽어봐봐.
일본군 500명과 싸움하여 107명이 죽고 내 아들 양순이 죽고 의병은 6명이 죽고 중상자가 8명이 되었다. 그때 양순은 중대장이었다. 5월 18일 12시에 내 아들 양순이 죽었다.
아들도 죽었어.
아버지를 따라 나섰던 큰 아들이 전사했어.
아.
아내에 이어서 아들도 이제 세상을 떠난 거지.
홍 대장 마음이 좀 복잡했을 것 같아.
맞아. 또 대장이니까.
그렇지.
막 이렇게 흐트러지거나 너무 이런 모습도 보이면 안 될 건 없지만 또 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슬펐다, 너무 아팠다 이게 아니고 내 아들
그렇지.